우리는 다양한 목적으로 문서를 작성합니다. 예를 들어 이력서나 자소서를 만들 때 원고지 열 매 이내로 제출하라는 요구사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제약 조건이 들어가 있는 경우 현재 작성한 문서의 원고지 매수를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일이 원고지 형태의 페이지에 모두 입력하는 비효율적인 방법을 사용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. 파일 탭을 누르고 문서 정보 창을 띄웁니다. 문서 통계 탭으로 이동하시면 목록에 원고지 이백 자 기준 정보가 있습니다. 현재 문서의 원고지 기준으로 십삼 점 팔 장이라고 나와 있네요. 이렇게 작성한 문서에서 원고지 이백 자 기준으로 몇 장이 나오는지 간단하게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